그 대표가 물어봐서 아, 우리 회사 이름으로 쓸 수, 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기- 식용유까지도, 아, 설탕까지도.
아, 제한 없이요?
예.
어, 감사하네요.
진작 이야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열심히 기도하시고 뭐 내일 결과를 보시죠.
물건들.
그것도 나중에 좀 물류창고에서. 아, 그럼 예, 그럼 사람 자매들 좀 오라 해야 되겠구나.
조금만 쌓아놓은
어, 몰랐네. 이리 진행은.
아, 예, 저기
지게차가 있다 그래. 그 사람 지게차가 아니.
교회가 보냈다라는 거를 지금 사진으로 나옵니다.
아, 맞아. 아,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이거, 이거.
오, 조심.
괜찮았어. 어이구, 제가 할 텐데. 이거, 이거, 이거. 괜찮으세요? 어우.
비상경 발생, 비상경 발생. 아니, 집사님 다리 다치셨어요.
아, 아, 제가.
구호품 도착하면 거기에 저희 스티커를 어, 헝가리어, 우크라이나어, 한국어, 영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현지에서 받는 분들이 아, 이거 한국교회, 헝가리 교회가 연합해서 주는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어가지고요.
그거만. 스티커 작업은 어차피 물건이 도착해야 되는 거니까 뭐.
그럼 지금 이분에게 가가지고 밀가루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지금 부탁해야 되는 건가요?
예. 개인이 하면 어제 같은 수량을 다 못 사고 특히 밀가루는. 그래서 밀가루를 제한 없이 살 수 있도록 개혁교회 사랑의 봉사단 그 회사 이름으로 세금 발급, 어, 계산서 발급을 좀 해줄 수 있는지 그거만 이제.
그 사랑의 봉사단이 뭐 어떤 단체예요?
어, 예, 개혁교단 안에 있는 그런 구호, 구호단체죠.
헝가리 개혁교회 개혁교단 안에.
그래서 예, 평소에도 구호를 또 하시는 그런 단체고.
구호단체.
한국으로 얘기하면 월드비전이나 그런 기아대책 그런 그런 그러니까 이 일이 아니더라도 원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던 단체.
여 기아대책 같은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하고 있어. 예, 늘 하고 있죠. 이 일이 지금이 제일 많죠. 지금 갑작스럽게.
And uh, we meet uh, him until then. Come, come inside, please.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Okay.
오케이, thank you.
예, 개혁교회.
Igen, mehet, mehet így, mehet így céges.
오.
살 수 있대요. 네.
Wow.
Nem,
Nem, nem, nem, hát nyilván, nyilván azt akkor úgy megcsináljuk meg.
그래.
Yeah.
You solve it. Wow. Thank you so much. Thank you.
No, it's only for God's grace.
아, thank you. 와, 해결이 된 건가요?
이지 시기 지금 이제 차량 문제인데 이제 십오 톤 차량이 오는데 이거요.
Tehát így is. Telefon.
여기서 십오 톤 차량이 지금 일단 목요일로 출발일로 해서 음, 준비를 해보겠다는데 뭐 어, 아까 이야기됐던 게 이제 개인이 바, 어, 개인 이름으로 세금 계산서 발견, 어, 발급되면 이제 그 모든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밀가루와 설탕, 식용유 같은 거는 수량이 제한되어 있는데 어떤 이런 봉사단체나 기업 이름, 그다음에 회사 이름으로 세금 계산 발- 발급되면은 제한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것을 지금 개혁교회 이 사랑의 봉사단 이름으로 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서 살 수 있도록 해결됐습니다. 지금.
난 괜찮은데.
어우, 커피 맛있네요.
네,
이제 지금은 여기서는 커피를 많이 마셔야 잠이 시차를 넘어서 잠을 안 자고.
피곤하시죠? 어제 오시자마자.
그러면 여기서 나가면 사모님하고 목사님은 나가서 약 추가로 구매하고요.
네.
거기 가서 그걸 추가로 구입을 하세요. 그럼 저희 저는 선교사님 모시고 메트로 가가지고 그 부분을 추가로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다른 데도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을 텐데.
오션 가는 것이 조금 오션 가보고 뭐 안 되면 뭐 테스코도 가보고 막 그렇게.
네.
Tehát, hogy oda ki. Hát meg nyilván, hogy vissza is kell neki jönni, tehát ugye a- Hát ennyi nyolcszáz-kilencszáz Euró.
외세시 mennyi lesz? 에우로. 그, 그 비용 십오 톤 트럭에 가는 게 한 팔백에서 구백 유로 정도.
오케이, 오케이.
뭐 모든 게 기름값 다 해서.
오케이.
미, 미리 바로 말씀.
Yeah. Sure.
Oké.
그다음에 이제 그 서류 작업을 이런 아까 말한 이런 거 작성해야 돼요. 국경 넘고 장소에서 이것을 이거 그런 arrange하는 시간이 좀 있어서 최대한 출도 목요일에 출발하는 걸 해보겠다고 지금.
Thank you so much. 어, 어제 어젯밤에 밀가루하고 식용유하고 설탕을 못 구해서 제한품에 걸려서 그게 너무 아까웠, 안타까웠는데 이 현지에 있는 헝가리 개혁교회 안에 사랑의 봉사단이라고 해서 이제 구호팀이 있는데 그쪽 이름으로 하면 가능할 것 같다는 얘기를 어젯밤에 듣고 부탁을 했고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책임자 목사님을 만났는데 어, 가능하게 해주겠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물량이 있는 대로 어, 있는 만큼은 하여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save us and you save so many people in Ukrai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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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so much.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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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s mercy. It's only God's mercy.
아, yeah, yes, right. 아우, 어제 기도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아, 생각을 훨씬 더 넘어서. 아, 너무 감사하네요.
그러면 거기 창고까지 가려면 차로
내가 이제 오토바이,
아니면 택시 보내죠.
밟고 밟고 택시 타고 오라. 아,
아, 그래도 되겠다.
나오셨죠?
아, 생각보다.
이제 저희는 메트로 가고.